아, 요새 비가 너무 많이 와. 그럴 때는 우리 전을 먹어야지. 오늘은 김치전 가자! 일단 오늘은 김치전을 하얗게 부칠 겁니다. 이게 뭔 괴식이냐 할 수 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일단 해보고 댓글 다세요. 돼지고기부터 준비하고 여기다가 맛소금, 후추. 우리 돼지고기부터 볶아줄 거예요. 어느 정도 색이 나고 있다. 고기 한번 다져줘야 돼요. 묵은지인데 양념 한번 씻은 거예요. 묵은지도 한번 볶아줘. 돼지 기름에 볶아진 김치 당연히 맛있겠죠? 자, 반죽물은 물이랑 밀가루. 볶은 속 얇게 까서 얇게. 반죽. 어느 정도 붙었다? 그럼 뒤집어서 그냥. 비주얼 나쁘지 않잖아. 마무리로 참기름 한 바퀴. 자, 우리 교양 있게 술부터 먹어야겠죠? 아, 야, 미쳤어. 아니, 이거 왜 술집에서 안 파냐 진짜. 돼지고기랑 묵은지 씻은 게 참기름이랑 만나잖아요. 그냥 술도둑이야. 진짜 하얀색 김치전이라고 해서 근본 없다고 욕하러 들어온 사람들도 해먹으면은 아, 나한테 고마워할걸?